아킬레스건 수술 후 며칠 만에 퇴원했는데 이번 때보다 오히려 집에서의 생활이 더 힘들었어요. 보조기를 찬 채 퇴원했고 아무래도 거동이 어려우니까 바퀴 달린 책상 의자에 앉아 왔다 갔다 하니 편했어요. 가장 신경 쓰였던 건 화장실 가는 거였어요. 가다가 미끄러질까 조마조마해서 걸음 하나하나가 긴장이었어요. 샤워할 땐 보조기 위에 씌우는 방수캡 사서 썼는데 이거 진짜 유용했습니다. 강추해요. 수술 2주 뒤에 실밥 뽑았는데 경과 좋다고 했어요. 봉합 부위도 깔끔하고 약해진 근력 회복해가며 천천히 재활에 매진하면 된다고 하더군요. 드디어 수술하고 4주차가 됐습니다. 처음으로 병원에서 재활 도수치료를 받았어요. 다들 아프다고 해서 겁먹고 갔는데 생각보다 아프진 않았습니다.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크림 발라서 마사지도 해주고 발가락 움직이기부터 발목 스트레칭 연습까지 시켜주셨어요. 이제 슬슬 뭔가 할 수 있는 게 생기니까 살짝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기구에 발을 올리고 뒤꿈치가 바닥에 닿게 하는 동작이 있었는데 처음엔 절대 안 닿던 게 몇 번 하다 보니 어? 닿네? 싶었어요. 그 순간 묘하게 감동. 아, 이래서 꾸준히 해야 하는구나 싶었죠. 6주차에는 드디어 디뎌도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물론 보조기 착용은 필수고 다친 발에는 체중을 실으면 안 되지만 그 자체로도 진짜 감격이었어요.